올림포스 기출 이의 지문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without guidance from their teacher. 자, 그들의 선생으로부터의 지도 없이는 자, students, 학생들은 will 어떻게 될 것이다? Will not embark on. Embark on이라고 하면은 이제 여행 같은 거 이제 시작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배에 승선하다 이런 뜻도 있는데, 그러니까 a journey of personal development. 자, 개인의 발달의 여정을 시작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는데 그게 어떤 개인적 발달이냐라고 해가지고 주격 관계대명사가 that절로 연결되어 있죠. 자, 그래가지고 that recognize the value of cooperation. 협력의 가치를 인정하는 개인적 발달의 여정을 시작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해서 선생의 역할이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문장이고요. 자, 그 다음에 left to their own devices. 자, 여기 과거분사 구문으로 left라는 말 먼저 나오고 있죠. 원래는 이제 leave someone or something to one's own device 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마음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뒤에 주어 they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 학생들이 자기 마음대로 하도록 내버려 둬지면 해가지고 이제 과거분사 나오고 있는 거죠. They will instinctively become. 그들은 본능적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Increasingly competitive. 자, 점점 더 경쟁적이 될 것이다. With each other. 서로와. They will compare scores, reports, and feedback. 그들은 점수를 비교하고 성적을 비교하고 평가를 비교할 것이다. 어디에 내에서? Within the classroom environment. 교실 환경 내에서 계속 서로 비교할 거란 얘기예요. Just as 뭐처럼 they do in the sporting arena. 그러니까 이제 무슨 이 스포츠 어떤 경기장에서 하는 것처럼이라고 할 때 여기서 앞에서 나온 이제 compare sports, uh, scores, reports and feedback 이거를 하는 것처럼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선 do라는 대동사 쓰이고 있으니까 유념하시고요. 여기 do라고 써 있어야 됩니다. 다른 거 들어가면 안 돼요. 자, 그래서 we don't need to teach our uh, students. 우리 학생한테 가르칠 필요 없어요. 없어요. About winners and losers. 승자와 패자에 대해서 알려줄 필요 없어요. The playground and the media do that for them. 자, 이미 뭐 놀이터와 그리고 매체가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유튜브라든지 뭐 그런 언론 매체들이라든지 그런 것들 말하는 거겠죠. 그런 매체에서 이미 그런 것들을 이미 하고 있다는 거예요. However, 하지만 we do need, 하지만 우리는 뭐 할 필요는 있다라고 해가지고 need라고 하는 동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do 쓰이고 있습니다. To teach them that, 근데 that절 이하라고 하는 것을 가르칠 필요는 있어요. There is more to life than winning. 자, 승리하는 것보다 삶에 무언가 더 있다라는 것을 알려, 알려줄 필요가 있고요. 자, 그 다음 and about 해가지고 한 번 더 병렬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The skills. 어떤 기술들을 알려줄 필요가 있어요. 어떤 기술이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서 관계사절이 연결되고 있습니다. They need for successful cooperation. 성공적인 협력을 협력에 대해서 필요한 스킬들에 대해서 알려줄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알려줄 필요 있다라고 병렬적으로 나타나 있네요.
자, 그 다음 a group working together successfully. 자, 자, 성공적으로 협동하는, 같이 일하는 해서 working together 현재 분사구가 수식되고 있습니다. 그러한 그룹은 requires 요구합니다. 자, 개인들을 with 어떤 개인들을 요구하느냐, 어떤 걸 필요로 하느냐, with a multitude of social skills. multitude of라고 하면은 그냥 다수의 많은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많은 사회적 기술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을 요구합니다. As well as 뭐뭐뿐만 아니라 high level of interpersonal awareness. 높은 수준의 어떤 대인 의식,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 대해서 다른 사람 간의 어떤 소통이라든지 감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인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요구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그러한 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요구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while some students inherently bring 해가지고 여기서 inherently라고 하는 것은 내재적으로 이렇게 해석되는 말인데 좀 더 편하게 본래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어요. 본래 bring something with them 이라고 하면은 뭔가를 가지고 있다라고 간단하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a natural understanding of these skills. 이러한 기술들에 대해서 자연스러운 이해를 가지고 있지만 what they are always in the minority. 그들은 항상 소수다. 아, 그런 거 알고 있는 애들은 원래 좀 적다 이거야. 그런 사회적인 기술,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는 그런 대인 의식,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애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겁니다, 항상. 자, 그래서 마지막 문장입니다. To bring cooperation between peers into your classroom. 자, 그래서 bring something into 해가지고 뭔가를 어디로 가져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또래 간의 협력을 당신의 교실 내에 가져오기 위해서 you need to 당신은 뭐 할 필요가 있어요? 이러한 기술들을 가르칠 필요가 있다. Consciously, 의식적으로, 일부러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알아서 잘 하겠지 이렇게 하는 게, 하는 게 아니라 의식적으로 가르쳐야 된다. 자, 그리고 and carefully, 그리고 조심스럽게 신중하게 가르쳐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아, 여기 나오는 and는 앞에 나온 need to 그 다음에 연결되는 teach에다가 연결되는 nurture라는 동사가 병렬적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nurture는 이제 영향을 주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육성하다, 가르치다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그들한테 지속적으로 가르쳐 줘야 돼요. Throughout 뭐에 걸쳐서? The school years 학교를 다니는 동안에. 참고로 이 throughout이라는 말 통해서라고 해석하지 마시고요. 뭐뭐 전반에서, 뭐뭐 내내, 걸쳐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 주십시오. Throughout이 이제 왠지 몰라도 through란 말이랑 어, 비슷하게 생기고 왠지 뜻도 그럴듯한 것 같으니까 해석을 자꾸 잘못하시는데 뭐뭐에 걸쳐서라고 해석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학생에게 성공적인 협동을 위한 기술을 가르쳐야 된다. 선생이 직접 교실 환경 내에서 가르쳐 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걸 말하고 있는 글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내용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반복되는 구조라는 게 뭐냐? 하던 얘기 계속 똑같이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첫 번째 문장에 나타나 있는 이제 embark on 해가지고 나타나 있는 이 문장에 주격관계대명사 연결되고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 문장이 사실 문법적으로는 가장 어, 볼 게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 자, left to their own devices라는 표현이 어법상으로나 이제 어휘상으로나 그렇게 익숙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자, 해석을 잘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거 left 아니면 틀립니다. left라는 형태 잘 알아둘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삼 번에서도 just as they do라고 하는 데에서 이제 compare라는 말로 이어지는 이 동사구를 대신 받아주는 대동사이기 때문에 do라고 써야 되겠다. 뭐 사 번에서도 그런 게 쓰이고 있긴 한데 이거는 서로 다른 문장이라 가지고 어, 문법적으로 그렇게 엄격하게 이제 구분할 필요 없고요. 문제로는 웬만해서는 안 나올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해당 지문 설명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